안녕하세요. 차트웨이브 서퍼입니다. 이제 주봉 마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봉 마감 그리고 다음 주봉 관련해서 이번 주 비트코인 대응 전략 제 관점들 오늘 말씀드릴 거고요. 그와 함께 같이 공략하면 좋을 만한 알트코인들까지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채널 영상 하단 이 설명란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통해서 방 입장하시면 제가 뭐 관점 공유라든지 정보 공유 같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여러가지 정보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이번 주 주봉 마감부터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주봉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음봉 마감을 앞두고 있고요. 또 삼, 삼 주 연속으로 음봉 마감을 지금 앞두고 있는 상태죠. 그래도 마감가는 이만 구천 불 위에서 마감을 해줄 것 같습니다. 그와 함께 씨엠이도 개장을 했는데 최근에 씨엠이 개장 전에 계속해서 약간 위아래로 흔드는 움직임이 자주 나왔죠. 비트코인도 이렇게 보시면 거의 이 주 전부터 이렇게 씨엠이 개장 전에 거의 오백 불가량 흔드는 움직임이 나왔고, 지난주에도 마찬가지 아래 위로 이만 구천 불에서 이만 구천오백 불까지 오백 불가량 흔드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이번 주는 횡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그런 움직임이 좀 작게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위아래로 한 이백 불가량 계속 횡보를 하다 위아래로 이백 불가량이 나와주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이, 어, 과거 같았으면 이런 식의 움직임에서 위로 한 번씩 휩을 주면서 숏포지션을 터는 움직임이 자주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런 움직임조차도 나오지 않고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죽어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막연하게 반등이 나오겠지 하고 롱베팅을 하기보다, 그렇다고 또 막연하게 추가적인 하방이 나오겠지 하고 숏베팅을 하는 것보다 일단은 중요한 거, 가장 원하는 자리, 내가 기다리는 자리, 그, 그 자리까지 계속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서 정말 좋은 포지션 하나를 잡아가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횡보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신규 포지션을 잡기가 굉장히 애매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삼만 불대 위로 살짝 올라온 이후에 계속해서 하락세를 타면서 저점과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죠. 그러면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구간인 바로 이만 팔천, 이만 팔천구백 불 이 구간도 다시 한번 이탈을 하면서 저점을 추가적으로 낮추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보다 단단한 바닥 구조가 만들어졌, 만들어졌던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만 팔천육백 불 부근은 아직 위협을 하지 않고 있어요. 이 구간이 좀 단단한 구간이었던 이유는 한번 저점 갱신을 하고 난 이후에 반등, 그러면서 시간을 좀 보냈죠. 다시 한번 저점 갱신하고 빠르게 말아올리면서 여기서 형성된 구간은 제법 강한 매물대 구간이다. 즉 이만 팔천팔백 불, 칠백 불 이 구간은 강한 매물대 구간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 다시 이탈을 하게 된다면 그 다음 반등은 어디서 나올지가 미지수입니다. 미지수. 그나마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어봤을 때 우리가 볼만한 구간은 이 영 점 오 구간은 이만 팔천이백 불 구간, 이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은 이만 칠천오백 불인데 여기서 이만 팔천이백 불까지 떨어진다, 이만 팔천삼백 불까지 떨어진다라고 해도 낙폭이 팔백 불 그 정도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게 낙폭이 강하게 빠르게 나와야 상승 반전도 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하방 압력이 강한 상황에서 주봉도 이번에 삼 주째 음봉 마감에 여기서 팔백 불, 칠백 불 떨어진다고 해서 위로 그렇게 강한 반등이 나오기는 어렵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섣불리 롱 포지션을 들어가진 않을 겁니다. 물론 저점 갱신이 나오면 롱을 시도는 하겠지만, 어, 메인 포지션으로서 롱 포지션의 비중을 빡, 레버리지를 심하게 팍 올려서 포지션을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계속 좀 기다리면서 어떤 움직임을 기다릴 거냐. 한번 쭉 꼽고 나서 한 시간봉 단위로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걸 기다릴 겁니다. 장대 양봉이 형성이 되고 지난주에 여기서 말씀을 드렸던 한번 양봉을 뽑고 조정이 빠르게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 그리고 고점을 갱신한 뒤에 이 매물대, 첫 번째 조정의 매물대를 기반으로 지지가 나오면서 다음 상승을 준비하는 이런 식의 추세 움직임이 나오기 전까지는 조금 롱 포지션을 들어가도, 저점 갱신의 롱 포지션을 들어가도 좀 보수적으로 들어갈 것 같고, 과감하게 들어갈 땐 아까 말씀드린 그런 추세가 만들어질 때, 즉 시장의 낮은 변동성이 해소가 되고 추세가 명확하게 만들어질 때 그때 포지션을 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보시면 좋을 알트코인이 어찌됐든 우리는 시장 상승을 보고 베팅을 하는 게 맞습니다. 어찌됐든 이 만 오천오백 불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 상승, 상승이 일봉 단위로도 봤을 때도 그 어느 때와 비교를 해도 가파르게 각도를 세워주고 있고, 어찌됐든 일봉, 주봉 단위로 보여지는 움직임은 상승 추세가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바닥이 어디로 잡힐지가 그게 우리의 문제겠죠. 그래서 어디에서 바닥이 잡힐지가 미지수기 때문에 비트코인 롱을 저점 갱신에 공략을 해도 알트코인에서 hedging용 숏 포지션을 잡아가면서 양방향으로 대응하는 게 저는 좀 더 유리하다라고 봐요. 하지만 최근에 뭐 와이지지도 그렇고 엄청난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이런 것들은 조금 어, 어, 언제든 펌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hedging 포지션을 잡아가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좀 명확하게 약세 패턴이 보여지는 이런 옵티미즘 같은 것들을 hedging 포지션을 잡아갈 알트코인으로 저는 중점적으로 보고 있고요. 먼저 큰 흐름에서 이렇게 가틀리 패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틀리 패턴에 이 피알지 지점이 형성이 됐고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더 크게 그려지는 패턴이 또 쐐기형 패턴이 그려지고 있죠. 그래서 쐐기형 패턴을 볼 때 굉장히 유의미하게 보는 건 일단 가틀리를 지우고요.
쐐기형 패턴을 볼 때 좀 유의미하게 보는 게 바로 이런 식으로 상단 저항이 그려짐에도, 그려지면서 위로 한번 윗꼬리로 돌파를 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돌파를 시키고 다시 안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이런 움직임을 제가 쐐기형 패턴에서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 이건 어느 정도 여기에 스탑 로스를 두고 숏 포지션을 잡아가는 사람들까지 다 털어버리는 윗꼬리였기 때문에 거기서 또 다음에 저항을 맞았죠. 이러면 기존의 상, 기존의 저항선은 여전히 신뢰도를 가지고요. 이런 경우 하방이 나올 때 좀 더 급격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과거에 스택스, 스택스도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왔었죠. 스택스도 보시면 최초로 스택스가 상승 추세를 그려줬을 때 여기서 가파르게 올라왔죠. 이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쐐기형을 그리고 굉장히 급격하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때도 한번 윗꼬리로 돌파한 뒤에 다시 내려오고 저항을 받았죠. 그 윗꼬리 뚫지 못했어요. 이거는 이 저항선이 아직은 신뢰도 높게 작용을 한다라는 거였고, 여기서 숏포지션을 진입을 해서 꽤 길게 수익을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도 옵티미즘 같은 경우도 유사하게 흐름이 나오고 있고, 우리가 여기서 비트코인 롱을 계속 노려보되 이런 식으로 알트코인 숏포지션을 같이 병행하면서 숏으로도 수익, 롱으로도 나, 다, 나중에 추세, 강추세가 나왔을 때 한 시간봉 단위로 긴 양봉을 뽑아줬을 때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것도, 롱 포지션 대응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대응 전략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중요한 거, 중요한 거 세 개. 비트코인의 저점이 어딘지 우리는 알 수 없다. 그리고 변동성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정말 좋은 자리, 우리가 기다리던 자리까지 왔을 때 포지션을 잡아가는 게 좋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비트코인의 추세가 한 시간봉 단위로 강하게 뽑아 올려졌을 때 우리는 그때부터 조금 롱 포지션을 과감하게 보는 게 좋다. 이게 두 번째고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불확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세 번째로는 알트코인, 조금 하락 반전이 예상이 되는 알트코인에서 같이 숏 포지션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양방향 대응을 하는 게 좀 더 리스크를 덜 수 있는 방법이다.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제 설명 잘 들어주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영상 하단 이 설명란 보시면 제 카카오톡방 링크 남겨드렸습니다. 이 톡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제가 올려드리는 정보들 그리고 관점 차트 이런 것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카톡방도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